안녕하세요. 작지만 강력한 영양소의 보고 치아씨드. 오늘은 이 슈퍼푸드가 우리 건강에 어떤 놀라운 이점을 가져다 주는지 알아볼게요. 첫째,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 치아씨드는 심장 건강을 증진하고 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을 주는 오메가삼 지방산인 알파 리놀렌산을 대량으로 함유하고 있어요. 둘째, 높은 식이섬유 함량. 탁월한 섬유질 공급원으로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촉진하며 포만감을 제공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풍부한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원천으로 근육 성장과 복구를 지원합니다. 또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풍부한 항산화제. 치아씨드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어요. 다섯째, 혈당 조절. 치아씨드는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해서 당뇨병 관리에 유용해요. 여섯째, 높은 칼슘 함량. 우유보다 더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을 강화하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일곱째, 수분 유지. 치아씨드는 물을 흡수하여 겔 같은 질감을 형성해서 수분 유지에 도움을 주어 탈수를 방지해요. 치아씨드는 스무디에 추가하거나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물에 불려 마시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빵, 머핀, 팬케이크 등 베이킹 제품에도 추가할 수 있어 매일의 식단에 포함시키기 쉬워요. 치아씨드로 시작하는 건강한 생활 습관. 이 슈퍼푸드를 통해 자연이 선사하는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